안녕하세요. 저는 한국화를 전공하고 지금은 힐링 민화를 강의하고 있는 박진희입니다. 복잡한 현대인들이 자랑할 만한 그 힐링의 요소를 담고 있는 게 바로 민화입니다. 그러니까 해학적이고 위로의 따뜻한 마음을 전해줄 수 있는 생활 미술인 거죠.
오늘 민화라는 것을 처음 접해봤는데요. 교수님 말씀처럼 민화 그러면 민초, 민생들의 그림이라고 하는 것을 제가 직접 그려보니까 절실히 알겠고, 그 안에 있는 색감 그리고 터치감 잘 많이는 못 해봤지만 어렵지만 접근할 수 있는 가능성 있는 그런 부분이라는 걸 새롭게 알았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 저기 인평원에서 one day class 수업 들으셨잖아요. 민화 어떠셨나요?
네, 좋았어요.
아, 그죠. 어, 저도 이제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다음에는 정말 정식적으로 민화 수업을 할 수 있도록 다음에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